근데 저는 솔직히 언니 좀 배워보고 싶었던 게 언니는 좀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. 일상이 좀 운동이고 맨날 약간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좀 좋은데.
진짜 많이 하지.
제가 그 이상한 습관이 어느 때부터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 항상 배에 힘을 주고 있더라고요.
응. 진짜 이상한 습관이네요.
네, 근데 그걸 몰랐어요.
언니 어떻게 힘줘야 돼?
몰랐는데 이게 편하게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. 항상 저도 의식하지 못했는데 항상 배에다 힘을 주고 있더라고요.
이렇게 쏙 넣는 거야. 이렇게.
그렇게.
이렇게요?
네, 쏙 넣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지, 갈비뼈를 안으로 모으는 느낌으로 짜는 거죠.
아니, 똥 나올 것 같은데? 이렇게 필라테스. 너무 힘든데? 하나, 둘, 셋.
근데 원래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져요?
숨이 안 쉬어지는데.
안색이 안 좋아져. <laughs> 제가 화장실 아니죠.
예.
우리가 아무리 화장실을 해도 배에 힘주고 있는 게 도움이 돼요.
아, 그러니까.
실제로. 네. 계속 수축하고 있는 거니까 근육을.
아, 근데 그렇게까지 난 빡빡하게 살고 싶지 않아. 내 배에 자유를 주고 싶어요.
숨이 안 쉬어져.
<laughs> 자유를 주세요.
어?